운동선수에게는 시합에 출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모든 선수들이 다 경기에 뛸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운동 경기는 제한된 인원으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 경기에 참여하는 선수들 중에는 경기에 주로 참여하는 주전 선수들과 경기 중에 주전 선수와 교체를 준비하는 후보 선수로 나뉩니다. 주전 선수에게는 경기에 참여할 기회가 많습니다. 하지만 후보 선수의 경우에는 주전 선수에 비해서 경기에 참여할 기회가 매우 적습니다. 경기에 출전해도 매우 적은 시간 동안 경기에 참여하는 경우가 많고 심지어 어떤 날에는 아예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후보 선수들에게 있어서 가장 괴로운 일은 바로 경기에 출전하는 것을 기다리는 일이라고 합니다. 언제 자신에게 기회가 올지 알 수 없습니다. 기약 없는 출전 일자를 기다리는 것은 매우 힘듭니다. 뛰지 못하고 마냥 벤치에 앉아서 기다리는 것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열정마저도 다 식게 만듭니다. 선수 입장에서는 경기에 너무 뛰고 싶습니다. 하지만 경기에 참가하지 못하고 벤치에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끝없이 반복되면 그것만큼 고통스럽고 위축되는 일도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간절히 원하는 것을 기다리는 일이 참으로 힘겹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군인에게 있어서 제대 날짜, 이 제대 날짜를 기다리는 것은 참 힘든 일입니다. 시험을 치르는 수험생은 합격을 기다리는 일이 힘듭니다. 인생 속에서 풀리지 않는 문제에 빠진 경우에는 그 문제로부터 벗어나는 날, 그 날을 기다리는 일이 힘겹게 느껴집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언제쯤 코로나19가 끝날까? 언제쯤 마스크를 벗고 정상적인 일상을 회복할 수 있을까? 우리 모두는 언젠가 다가올 코로나19가 종식되는 그 날을 꿈꾸지만 그것을 기다리는 것은 참 쉽지 않게 느껴집니다. 이런 의미에서 기다리는 일은 참 힘겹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진정 바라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기다림이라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 말씀 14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를 14절에서 무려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왜 하나님을 기다릴까요? 왜냐하면 현재의 자신이 처한 상황이 너무나도 힘들고 괴롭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대적들의 공격과 모함으로 인하여 다윗은 지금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사방에서 몰려오는 이 대적들의 공격으로 인하여 다윗 스스로는 아무런 힘을 쓸 수 없습니다. 이때 다윗은 자기 자신을 향하여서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너는 바로 다윗 자신이 가리켜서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그리고 또다시 반복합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앞서 무언가를 기다리는 일은 참으로 힘들고 괴로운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기다림이 힘든 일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진정 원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기다림의 고통을 감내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다림의 과정 없이는 최종적으로 그 어떤 결실도 맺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당장 원하는 것을 얻고 싶고 지금 당장 문제가 해결되길 바란다 하더라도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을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려야만 합니다. 다윗은 목숨이 경각에 달하는 순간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렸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는 하나님을 기다렸고 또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시겠다는 그 응답의 말씀을 확실하게 들었고 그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의 기다림은 그저 맹목적인 기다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기다림에는 분명한 목적과 근거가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면서 기다림을 이어 나아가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면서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무엇이 우리의 기다림의 근거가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다림의 근거가 됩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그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그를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이 시간 오늘 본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다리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살아야 하는 이유에 관해서 함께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7절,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8절을 보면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말씀하고 있고, 또 8절의 하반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님의 얼굴을 찾는 것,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한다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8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8절을 보시게 되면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 음성을 들으라. 내 얼굴을 찾으라. 그 말씀을 들었던 다윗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8절의 하반절을 다시 보시면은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다윗은 내 얼굴을 찾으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겠노라 하나님 앞에 결단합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다윗의 인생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주된 믿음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위기가 닥쳤을 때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간절한 기도 나아갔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 후에 다윗은 그 응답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을 들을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응답하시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얼굴빛이 비춰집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의 은혜와 긍휼이 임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응답의 말씀에 전적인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긍휼, 하나님의 얼굴빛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는 전적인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아멘.
9절의 중간 부분을 보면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도움이란 단어는 전쟁과 관련된 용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군대가 전쟁을 잘 치를 수 있도록 지원되는 예를 들면은 군수물자라든지 식량, 또 지원군과 같은 모든 보급 체계를 가리키는 단어가 바로 도움이란 단어가 되겠습니다. 전쟁을 치를 때에 군대를 지원하는 보급이 끊겨버리면은 군대는 전쟁을 제대로 치를 수가 없습니다. 식량을 먹지 못하게 되면 군대는 힘이 빠져버립니다. 무기를 제대로 갖추지 못하게 되면 군대는 대적을 무찌를 수가 없습니다. 적절한 지원군이 보충되지 않으면 군대는 적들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치를 때에는 적재적소의 도움, 적재적소의 보급품들이 지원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것은 오늘날에 벌어지는 전쟁과 전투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유일한 도움이 되신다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전쟁 속에서 군대를 지원하는 보급 체계와 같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자신의 유일한 도움이 되신다. 다윗은 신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모든 상황 속에서 자신의 유일한 공급자가 되심을 믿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형편을 가장 잘 알고 계셔서 적재적소에 최적의 도움을 주시는 분이심을 그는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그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보다도 더 우리의 상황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최고의 것, 최적의 것을 주신다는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 되십니다. 우리의 전적인 공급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전적인 도움 되시는 하나님만을 간절히 기다림으로 우리의 삶을 도우시고 공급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셋째는 영원토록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10절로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아멘.
10절 말씀을 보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말씀합니다. 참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고 있죠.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기서 다윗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라고 고백한 것은 실제로 자신이 부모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 역시 부모님의 보호 아래에 어린 시절을 보냈고 또 그의 마음속에는 분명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사랑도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하나님의 사랑과 닮은 사랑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부모님의 사랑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라고 표현했던 것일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다윗은 부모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과 비교했을 때에 불완전하고 유한하다는 사실을 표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린 시절에 자신의 어린 시절부터 유년 시절까지 나를 지켜주던 부모님의 손길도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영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사랑 중에 가장 숭고한 사랑이라 할지라도 부모님의 보살핌과 돌봄을 언제까지나 영원토록 계속해서 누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어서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리이다. 다시 말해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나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신실하신 주님께서는 결코 주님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부모가 되셔서 우리의 인생을 신실하게 돌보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영원하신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내어 맡기고 전적인 신뢰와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주님을 기다릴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은 진정 승리를 경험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전적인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진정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는 사랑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다윗은 오늘 본문 13절 말씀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13절입니다. 시작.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확실히 믿었도다.
다윗이 하나님의 선하심에 관하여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는 하나님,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기대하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삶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선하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인생의 고난으로 인하여 어둠의 시기를 지나는 중에도 선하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의 성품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면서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실 때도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주님께서는 반드시 말씀하시고 반드시 주님의 뜻을 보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결국에는 우리의 삶 속에 큰 구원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말씀 속에 담긴 주님의 계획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의 삶 속에 예비된 놀라운 승리, 완전한 승리를 취하면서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모든 수지광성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